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? 어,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선을 보여드릴 그림은 일반 그동안에 제가 보여드렸던 여러 장르, 어, 사실적으로는 풍경화, 인물화, 정물화, 그 다음 추상, 반추상화 이런 그림과 달리 오늘의 그림은 동화입니다. 이 동화 그림을 제가 그 뭐 평생 동안 많이는 안 그렸고 한 열 대쯤 그린 것 같은데 이 동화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오늘 작품은 달과 아이들 어, 여섯 번째 그림이라고 이천십삼 년도 그림입니다. 먼저 그 동화의 특징은 그 자체로서의 의미보다도 글을 보조하는 이미지 역할이 많습니다. 어, 삽화 같은 데서 많이 쓰여지는 게 대표적인 동화인데 그게 바로 어, 문장을 보조하는 이미지 역할이죠. 요즘은 이제 이, 이 문장이나 글을 분리해서 자체가 갖는 아름다움에 독자들이 사랑을 받기도 하죠. 무엇보다도 동화의 어려움은 꿈이라는 천진함과 순박하고 티없는 맑은 토양에서만 그려낼 수 있는 영역이기 때문에 그 영역은 독자적이고 기존 회화와 구분이 되죠. 어, 우리가 대체적으로 동화라 그러면 아이들 동화책을 제일 먼저 생각하게 되죠. 근데 동화책에 그림만 있는 걸 거의 보기가 어렵지 않습니까? 동화책에 동화가 들어가면 반드시 거기에 글이 들어가게 되죠. 그래서, 어, 동화는 자체로서 독립적인 개체로서 그 영역을 그동안 가지지 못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이 기존 회화와 구분되는 것은 천진난만한 아이들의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. 아무리 아이의 시각이 되어버리고 해도 살아오면서 길들여진 이성적 잣대가 애써 지운다고 하루아침에 하얀 도화지로 바뀔 수 있겠습니까? 어렵죠.
어, 제가 어릴 때 뒷동산에 가면 실제로 보름달이 정확하게 보였습니다. 이 그림만큼 크게 보였어요. 그건 아마도 내가 어린 아이의 눈에서 그렇게 비쳤나 봅니다. 정말 사다리가 하나만 있으면 달에 오를 수 있을 만큼 바로 코앞에 달이 뜨고 있었죠. 그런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달은 점점 더 작아졌고 내 눈에서 멀어져 갔습니다. 게다가 언제부터인가는 내 눈에 비친 달은 별만큼이나 작아 있거나 어느 때는 아예 보이지도 않았습니다. 하늘을 쳐다봐도 달이 안 보이는 거예요. 그 무슨 얘기일까요? 세파에 시달리고 사는 것이 힘들고 뭔가 일에 쫓기고 바쁘다 보면 하늘에 별도 달도 안 보이는, 안 보이게 됩니다. 슬프지만 나이가 들면 점점 그렇게 되더라고요. 세월이 지나면서 어느 날부터 달이 나한테서 달아난 것일까요? 이것이 내가 이 그림을 여섯 번씩이나 다시 손보고 개작한 이유 중에 하나였습니다. 도망을 갔던, 잃어버렸던, 뒷동산을 휘황하게 밝혀주던 그 달을 찾아내야 했기 때문입니다. 내 마음속에 지워진 달을 이 그림을 통해서나마 다시 찾아보는 일은 정말 삶의 큰 가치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 그림을 여섯 번씩이나 그렸습니다. 똑같은 그 아이들과 달을 그려놓고 색깔을 바꿔도 보고 회색조로 갔다 보라색조로 갔다 많은 걸 해본 것은 뭐냐면 언제부터 내 몸속에 어? 피가 빠져나가던 그 형체가 보이지 않는 그런 슬픔이 느껴졌기 때문입니다. 음, 여러분들 어, 이 작은 그림을 보시면서 어, 정말 여러분들이 어렸을 때 보던 달과 지금의 달의 크기가 얼마나 달라져 있는가를 여러분도 저와 같이 똑같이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